츄러스 미. <laughs> 솔직히 빵집 가서 빵 사 먹는 거 몇 년간 안 한 것 같은데요? 그냥 이거 던킨도너츠 한 번씩 할인할 때 응 귀찮나 하면서 시켜 먹는 거지. 링착! 어? 최근에 이번 주 토요일 날에 할아버지 뵙고 왔는데 거기 동네에 시장이 있거든요. 중앙시장. 거기서 쫀득쫀득한 거, 그 빵 튀긴 거 하나 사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. 그때 다금바리 먹었는데 저 회 별로 못 먹어서 한 6점인가? 5점 먹고 말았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가는 길에 그거 사 먹었는데 배고파서 그런가? 아주 아주 tasty했습니다. 외로운 날들이여 이제는 안녕. 히, 금, Good. 아야. 이 집중력이 흐려질 때 특, 스킬 체크 계속 놓침. 그러면 사람들이 어디 발전기를 잡고 있었느냐? 그 발전기를 이어 잡는 게 중요하지만 못 찾겠다 깨꼬리. 못 찾겠다. 누가 열심히 돌리고 있는 것 같은데? 힐 안 하는 거 보니까. 일로 지나가줘라 제발. 아, 발사! <laughs> 조심해야지 이 녀석아.
한 번 더!
Good! 아니랬죠. 아, 근데 이거 딱 스턴 끝나자마자 스턴 쏴줄려 했는데 또. 아, good! 갈대밭 속으로 몸을 숨겨. 어쩔 수 없어요. 여기 있으면 오래 못 살아. 아, 잘 찾네. Good!
Good! 다시 가. 외로운 날들이야 이제는 안녕. 오케이, 갈대밭 속에 잘 숨겼어요. 갈대밭 결 따라서. 갈대밭 결을 따라야 돼요. Good. 이게 진짜 안 보이거든요. 이렇게 결 따라가면. 안 되지, 이 녀석아. 아, 이거 탁 트였는데 너무? 아, 그것보다 심해. 죽여라 주인장! 칼찌인 척. 대놓고 칼찌인 척 해야 돼. 아, 칼찌인 척. 어, 방금 뭐였지? 잠만. 잠깐만! 잠깐 타임! 전 끝까지 뻔뻔하게 연기하겠습니다. 자, 누가 봐도 칼찍인 것 같죠? 아!
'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